새끼들은 왜 또 뜬금없이 나타나냐고요. 어휴. 뭐야, 장군 어딨어? 아, 저기 있네. 저기서 아주 그냥 편안하게 구경하시고 계시는구만. 아이고. 간발에. 아이고. 이 새끼들은 벌써 몰라빵 나고 있고. 참으로 잘하는 짓거리인 것이요. 참으로 작아도다. 참으로 장이지. 아이고, 허구한 사람이 죽어나온다. 허구한 사람이 무너진다. 허구한 사람이 아주 그냥 헐렐렐렐레. 허구한 헐렐렐레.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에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우에스기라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우에스기라 행복합니다. 아우, 처음에 장색이 또 저거 수어사이드 스쿼드 하는 거 봐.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우에스기라 행복합니다. 빰빰빰빰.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우에스기라 행복합니다. 어이 어이, 이 녀석 팔랑크스라는 것이다. 너희 외놈들을 절대로 알 수 없는 것이지. 잠깐만, 너희들 바깥으로 나가냐. 전설의 비기. 전설의 비기를 만난다. 팔랑크스 편.
전설과 전설이 만나지는 그 팔랑크스. 팔랑크스는 위스크. 아, 까먹다. 블라블라블라. 일본인들은 절대 구사하지 못하던 그런 고급 기술이었다. 고급 기술이었다고 한다. 고급. 우리가 레스토랑에 갔지. 레스토랑에 가면 그런 신기한 음식이 나왔듯이 그런 신기한 기술이었다고 한다. 일본인들은 절대 모르던 특이한 기술. 팔랑크스. 새해에도 사타나 사무라이 고자이마스. 새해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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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타나 사무라이 고자이마스. 가타나 사무라이. 붕붕붕. 모라빵이 나기 직전인 것이에요. 가타나 사무라이 고자이마스. 도개끼 개개끼도 아니고 고개끼. 더스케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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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객세요. 진본놈을 물리쳤다. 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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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자자자. 아타게. 쏘세요. 니가 쏘세요. 니가 한턱 쏘세요. 너무나도 암 걸리는 것이에요. 바람이요, 바람. 핵바람. 아, 여기 참 구경하기 참으로 좋더라. 참으로 좋아. 아유, 이제 앉아서 이렇게 뻔히 구경하고 있으니 참으로 좋구나.
애매가 영원히 마. 오케이. 잠깐만. 디오. 오야, 잠깐만. 몇 개까지 순식간에 적응했네. 오, 잠깐만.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야. 심층 오. 오야. 잠깐만. 타테가 약간 문제긴 한데. 알바라 됐었음.
I will listen.
시발 새끼.
Speak, and I will listen. If I can help, I will try to do so.
1,000달러. 오케이, 오케이. 어이, 진보. 휴정. 개새끼.
Speak, if you.
여기서 카타나 사무라이 좀 모집해가지고 이쪽으로 쭉 가면 되겠다. 오케이. 좋아. 이쪽에다가는 잠깐만. 연구 안 했음? 안 했네요.
光栄の至りに存じます。
헤헤이.
光栄の至りに存じます。
이러면 돈을 일단 세이브해두고. 세이브 해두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돈 일단 세이브 해두고. 오케이. 시장. 아, 뭐 일단 시장 나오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아, 갑자기 노래가 좀 틀고 싶네요.
갑자기 노래가 팍 땡기는 것이에요. 이러면은 이쪽에 있는 이 다테까지 정리하고 나서 모가미까지 정리하면 굉장히 많이 안전해지네요. 오, 역시 다테를 일단 이쪽에 관심 두지 않고 야마노치 먼저 치고 있네요. 역시.
Let us hope that today ends well. Now speak of your wishes and intentions.
1,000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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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달러,
Welcome. I'm here to listen and to seek a worthy outcome to our discussions. Let us hope that today ends well. Now speak of your wishes and intentions.
1,000달러, 1,000달러, 1,000달러. 좋아, 좋아, 좋아.
A friend is always welcome, especially.
깨버리고. 이제 뭐 병합 좀 하자고요. 아휴. 어떻게 된 게 평업이 없어. 해군 쭉쭉 길러두고
光栄の至りに存じます。
너네 이쪽으로
名誉と栄光のために。
사도에서 일단은 얘네들 좀 빼둘 준비하고. 아니 저기요 사토미씨.
Fast moving, this.
일단은 이거부터 두 턴이 되지. 남은 거는 이쪽에다 쓰고 공격 전략으로.
다테 카루? 처음 보는데? 다테 저거 뭐냐, 마사무네 였었나 하니까 얘 그 하루무네였나 그 아, 테루무네. 테루무네가 아니라 저건 또 처음 보네.
Welcome.
일단은 무역하고.
Be welcome, my friend. I do not wish to listen.
아직까지는 무난하게 굴러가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누구? 오토모? 뭐 채팅을 가지고 보고를 한 거 앉아있어? 으흐이.
さらなるご命令は。
오토모 따위 가면은 그냥 멸망하는 게 일상이다 이거야.
名誉と栄光のために。船を降ります。
얘네 약간 거슬리는데?
命ずるままに。
땡. 갑시다. 오늘은 다케다 침공도 안 오고 약간 이게 잘 풀린다.
大将付き騎兵にござる。
아이고, 한치도 안 보인다. 너무나도 안 보이는 것이요.
にござる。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오케이, 오케이.
大将騎兵隊にござる。
参上いたしました。大将付き騎兵にござる。
똥, 똥, 빅똥, 똥, 빅똥, 빅똥, 똥, 빅똥, 빅똥, 똥, 빅똥, 빅똥, 빅똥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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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똥일세.
大将騎兵隊にござる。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Our general is in grave danger, my lord!
Great danger of my lord. It's to be. 어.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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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떠겠기. 너네는 천천히 가라. 냐. 얘부터 천천히 좀 포위하고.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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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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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똥, 마마마.
Hidden units, my lord! Treacherously meant to ambush us!
아마샤. 아이, 아이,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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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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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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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왠지 멜로디가 너무 익숙한데. 아이, 아이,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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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
이거 있었네. 빵, 똥, 똥, 땅, 똥. 아, 아. 똥, 똥, 땅, 똥. 똥, 똥, 땅, 똥. 야, 야. 아이고, 아주 그냥 창문에 귀신같이 붙이는구먼. 아, 틀려요, 틀려, 완전. 내 속셈 내가 모를 줄 알았냐? 내가 모를 줄 알았어. 에헤이.
My lord! A glorious victory will soon be yours!
나의 실력은 너무 좀 과소평가하는구먼. AI 주제에 나의 실력을 너무 좀 과소평가하시는구먼. AI 주제. 네가 알파고여도 나는 못 이긴다. 나만큼은 절대로 못 이길 것이야. 절대로. 똥봉봉 범이 왔어요. 예. 똥똥땅똥똥똥똥 똥똥땅땅똥똥똥똥똥똥똥똥똥 띠링 찹 띠링. 카트라 사무라이들 조금 모아두면서 천천히 하면 되겠다. 오케이.
An unexpected meeting. An unexpected meeting may, with hindsight. I
동맹을 한다고. 오케이. 딸이 없어. 어떻게 된 게. 아휴.
do not expect tea.
봉신해라.
That is for friends. Speak your piece.
아, 얘 딸 있지, 참.
Speak.
딸.
Welcome indeed, my honorable friend. What shall we discuss in the hope of...
이 꼬있기 또 만났나요? 과연 딸은? 어? 좋아. 나쁘지 않네. 오케이.
뭐야. 저놈의 타테 새끼 또 왜요?
Skilled swordsman.
나.
殿に従います。ご命令でしょうか。これでおしまいにございますか。
오. 저건 별로고. 갈자이 바토 자이. 이무라 켄신. 금강. 매직키 좀 잔뜩 풀어야겠나. 잠깐만. 심하죠? 심하지 맨날 멸망이요. 맨날 심하지 멸망 멸망 멸망.
Let us hope that today.
심하지는 맨날 멸망하는 것이에요. 이러면서 침묵할 때는 이쪽을 먹히고. Now, this game is garbage game now. Now. This game is very garbage now. Garbage game. Now. This game is garbage now. 이쪽으로 가고.
仰せの通り。
저기요. 다케다씨. 한동안 안 온다 안 온다 했다. 저놈의 그 문장이 고쳐지지도 않는구먼. 아유. This game is garbage game now. Meow. Garbage game. Garbage game.
次なるご命令は。
<laughs> 뿔빵 가져요. 아틸라도 garbage game이라 하는 마당에. <laughs> 아무튼 garbage game이. Garbage game. 아무튼 garbage game이. Garbage game이냐. Garbage game. Garbage game. 엠타도 garbage game이냐. Garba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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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rbage. Garbage. 아. 아이씨고. 3할대를 보냈네. 오케이. 어이 어이.
刀は抜いた。敵方に一人でも生き残りがいる限り、この刀。
우리 중대장님이 또 치매 걸리셨다. 똑같은 연습 하신다. 우리 중대장은 치매 걸린 데스. 때때로게 때때로게 치매에 걸린 데스 그래. 때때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게 때때로게 빠이노 하였어데. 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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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끝이네. 오케이. 잠깐만. 왼쪽으로 빠지고.
야리 사무라이 고자이마스. 了解です。天ママです。
総大将騎兵隊にござる。
精兵の刀侍ございます。精兵の刀侍ございます。빨리 빨리 좀 가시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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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